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저번에 knock up, knock 치는 거죠. 쳐서 up, 올라오게 한 거예요. 그게 임신했다는 뜻이에요. 아, 임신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말도 나쁜 쌍소리가 많이 있죠. 근데 영어에서 knock up도 임신한이라는 뜻으로 뭐 농담으로 그러잖아요. 못에 찔려갖고 뭐 부풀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하는 여성 차별적인 발언들이 많이 있는 거죠. 아, 저도 뭐 여성 차별적인 발언을 사용하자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knocked up이 임신했다는 뜻인 거는 알아두자 뭐 그런 얘기예요. 자, 우선 첫 번째 문단을 읽어보기로 하죠. So, 그래서 what is she to you? 그 여자는 너에게 뭔데? 하고 아이작이 물은 거죠. 흐리어진 눈이니까 충혈된 눈인 거죠. 술 먹는 거니까. Over the rim of his 그 잔의 가장자리를 넘어서 바라보았더니 응시했다는 거죠. I told you, 말했잖아요, 아버지. She's a friend, 친구예요. A girl, 여자애가. What are you? 이렇게 3인칭이나 뭐 What am I나 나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괜찮은데 2인칭에 대해서 뭐 하는 사람이냐고 묻겠다고 누구가 아니고요. What are you? 뭐 하는 사람이야? 이런 질문하면 무례한 거예요. A Nancy boy. 여자 같은 뭐 아우 이거 네이시라고 적었네요. 오타네요. 낸시가 돼야 돼요. 기집애 같은 호모 녀석이라도 되는겨? You can find a regular friend like other men. 보통 친구를 구하지도 못하는구나. 다른 남자들처럼. What do you have against her? 그녀에 대해서 뭘 반대하시는 거예요? She's a girl. 여자라서 싫다는 거예요. The fact she's Irish, 아일랜드 계통 사람 Irish라서 그런 거예요. Is she knocked up? 임신한겨? 하고 물어본 거죠. Nori stared at his father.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아버지를 쳐다본 거죠. It's the brandy talking. 브랜디 마시고 하는 얘기인데. He can't mean it. 진담인 것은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하, you don't even know. 말도 이해 못하네 라고 아이삭은 말한 거죠. You have no right to say such things about her. 그녀에 대해서 그런 말을 할 권리는 없어요. You don't even know. 심지어 아시지도 못하잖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에 적합한 단어를 본문에 찾아 넣으시오. 본문에 what이 바로 밑에 있죠. 바로 밑에 있는데 소문자로 지금은 대문자에 그냥 what을 쓰면 되겠네요. What are you? 찾아서 넣으면 되는 거죠. B에 적합한 단어 knocked up이죠. 임신한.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편하게 그냥 살펴보면 돼요. 자, Nancy boy, 아까는 N자가 빠졌죠. 여자 같은 남자, 남성 동성애자 이런 거죠. Your brother is sure a Nancy. 아, 여기도 N자가 빠졌네요. Nancy boy. His house is just beautiful. 집도 아름답고 정원도 멋지게 관리해지요. His pug dogs. 퍼그 개들도 are cute. 귀여워. Bleary eyed는 침침한 눈으로, 충혈된 눈으로, 잠에 취한 눈, 흐릿한 눈이니까요. Knocked up, 임신한 아이를 벤이죠. 예, 슬랭이에요. 나쁜 말이에요. Pregnant가 보통의 말이죠. 근데 이게 낡은, 손상된 이런 뜻도 있고 술에 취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I really hope she isn't knocked up. 임신하지 않았기를 바래. I'm not ready to be a dad. 아빠 될 준비가 안 됐어. The box got a little knocked up. 약간 손상되었어. When it fell off the 선반에서 떨어졌을 때. Do you remember last night at the bar at all? 바에서 어젯밤 전혀 기억 안 나냐? 어쩌면 바에서 전혀 기억 안 나냐? You are really knocked up. 너 떡이 되게 취했어. 아, 이건 우리는 떡이 되게 이런 거 많이 쓰죠. What are you? 2인칭에 대해서 what을 사용하면 마치 사물화 시켜서 무엇 이런가 무례하게 들려요. 무리한 작정을 하고 말할 때나 2인칭에 대해서 사용한다는 거예요. What are you? 뭔데? 뭐 하는 사람인데? A lawyer, 변호사라도 되는겨? 이렇게 막말할 때 쓰는 거예요. 여자애라고? What are you? 뭔데? Nancy boy? 계집애 같은 호모라도 되는겨? 여기도 N자가 빠졌네요. 별거 없죠. 그저 여러분이 두 가지만 알면 되겠네요. 뭐 하나는 knocked up이 임신했다는 거고 또 하나는 뭐 여기 What are you? 2인칭에 대해서 왔을 때는 무례한 표현이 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네요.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